꿈하! 꿈미래 친구들 안녕! 벌써 3월 새학기가 시작됐어요. 오늘은 3월을 기념하여 3.1절과 3.1운동에 대해 알아보려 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출발! 고고고! 3.1절은 뭘까요? 3.1절은 일본의 식민 통치에 저항하고 한국의 독립의지를 온 세계에 알린 날을 기념하는 우리나라 국경일이에요. 국경일이란 나라의 기쁜 일을 기념하기 위해 국가에서 만든 날을 말해요. 정답입니다. 맞아요. 우리나라 국경일에는 3.1절 말고도 제헌절, 광복절, 개천절, 한글날 등이 있답니다.
3.1운동이 일어난 이유는 바로 일본의 식민지 무단통치 때문인데요. 무단통치란 강압적으로 통치해서 우리 국민들을 겁주는 일을 의미해요. 우리나라는 1910년 한일 병합조약으로 일본의 식민지가 되었고, 일본은 우리를 10년 동안 강압적으로 통치하였어요. 우리 국민은 일본의 계속되는 무단통치에 나라 잃은 슬픔과 분노가 폭발하게 되었어요. 또 세계 1차 대전이 끝나고 1918년 미국의 윌슨 대통령이 각 민족의 운명은 각 민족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는 민족 자결주의 원칙을 발표하면서 우리나라가 용기를 얻어 3.1운동이 일어나게 되었어요. 1919년 3월 1일 33인의 민족 대표들이 서울의 태화관에서 독립선언식을 했어요. 같은 시각 수천 명의 학생과 시민들이 탑골공원에 모여 독립선언서를 낭독하고 태극기를 흔들며 만세 시위를 벌였답니다. 이때 우리 민족은 평화적으로 만세 시위를 했는데 일본은 경찰과 군인까지 동원하여 만세 시위를 폭력적으로 진압하였답니다. 이런 탄압에도 불구하고 만세 시위는 전국적으로 퍼졌고 해외에서도 일어났어요. 비록 3.1운동은 실패로 끝났지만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세우는 계기가 되었을 뿐 아니라 우리 민족과 우리나라와 같이 식민지 상태에 있던 나라들에 큰 희망과 의지를 주었답니다.
지금 우리의 행복과 편안함이 수많은 독립운동가분들의 희생과 노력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잊지 않아야겠죠?
독립운동가분들께 감사하며 마지막으로 다 같이 외쳐볼까요? 대한독립 만세!